아빠 얘기해줘. 선물 사왔다고.
응.
별이 오면은.
어?
안녕 우리 시안이.
별이 선물 사왔다.
뭐지?
신 벗고.
자, 신 신고 가.
신 벗고.
지금 먹고 갈 거야? 안 돼. 엄마 붙여줄까?
이거 하고 싶거든.
어, 할아버지 신발.
할아버지 선물 뭐 사왔을까? 자, 주세요 해봐 할아버지한테.
야, 선물.
이거
고맙습니다 해야지.
이게 뭔데?
피치스.
케이티엑스가. 와, 그래.
케이티엑스 맞아? 우리 시안이가 한번 열어봐봐 뭔지.
열어봐라.
자, 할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니?
응?
노란색.
노란색. 또.
아니? 없네?
이거 있네.
아니야. 노란색. 노란.
노란색.
아이고. 노란?
우리 시안이 좋아하는 거 맞아?
아니?
손에 까빠줘.
우리는 아니야? 아니? 아닌데? 아이고. 웬?
와, 잘 키우네. 어?
똑같네? 와, 시안아 똑같다, 그치? 어, 똑같이 생겼네?
똑같다.
그래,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그래. 아빠 해봐요.
최고도 한번 해줘, 최고.
별이 최고.